우리나라는 크루즈 타러 가는 돈이 더 들겠어.
비행기 값도 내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직원들은 공짜죠. 항공편도 다 제공해 줄 거 아니야.
제 부서는 제공을 해줘요.
너무 좋다. 음.
근데 제공 안 해주는 부서도 있어요.
아, 진짜로?
부서마다 다 달라요. 크루즈가 약간 군대 같아요, 계급이.
음. 군대식이네.
네, 여기 그 여기 랭크가 다 있어요.
어, 뭐 있잖아. 짝대기. 음.
캡틴이 가장 높고요.
음.
밑에 스태프 캡틴 있고 여러 가지 부서가 있는데 그런 분들은 하는 일도 많고 위험 요소 이런 거를 다 책임지셔야 되기 때문에 혜택들이 되게 많으세요.
숙소도 크기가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당연히 다르죠.
음.
사이즈가 장난 아닙니다. 캡틴은 제가 들은 바로는 거의 호텔 뺨칠 거야 아마도.
오. 아니, 호텔이야, 호텔? 와, 할만하겠다, 캡틴은.
네. 왜냐면 캡틴은 배를 운전하는 거 플러스 모든 응급 상황이 나면 그 책임 다 떠맡기 때문에 되게 머리 아픈 직업이에요.
네. 음.
되게 쉬워 보이고 뭐 하는 거 되게 없어 보이는데 하는 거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네. 사, 사고 나면 본인 책임이잖아.
당연히 본인 책임이죠.
아이고. 어디 막 술 먹고 행패 부리면 선장이 막 총 갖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진 않고.
그러진 않고?
<laughs>